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제 계좌를 말씀드리면 얼마 전에 8주를 추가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부를 580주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매수 단가는 436달러, 현재가는 593달러. 그래서 매수 원금은 3억 4천만 원, 주식 평가 금액은 4억 8천만 원, 평가 손익은 플러스 41%, 1억 4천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매달 추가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매수 원금이 드디어 3억 4천만 원까지 도달했습니다. 내가 얼마까지 사야겠다, 얼마에서 멈춰야겠다 이렇게 정해놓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는 대로 일단은 계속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살 때 비싸게 살 때가 많습니다. 제가 사고 나서 무려 5일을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또 그러다가 갑자기 오릅니다. 이것처럼 언제 사야 될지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사고 싶을 때 사시면 되고요. 또 언제 오를지 알 수 없으니까 그냥 계속 보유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CHD, 발음하기 편하게 그냥 슈드라고 하겠습니다. 슈드에 제가 투자를 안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슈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그동안 하고 싶었는데 이게 상당히 얘기하기 어려운 주제거든요. 왜냐하면 슈드가 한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 슈드에 대한 믿음이 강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얘기하면은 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슈드에 대한 언급을 하는 게 상당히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유가 이제 저한테 댓글로 너는 왜 슈드를 투자 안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에 대한 답변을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슈드를 욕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존 보글님이 지으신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이 책을 기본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이 책을 기본으로 저의 투자 마인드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모든 주식을 시가총액 비율에 따라 매수한 다음에 이를 영원히 보유하는 전략을 핵심으로 한다. 일반적인 시장 위험에 노출되는 것도 감당하기 쉽지 않다. 그런데 여기에 더 보태 투자 다각화를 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는 손실 위험까지 더 떠안는 것은 바보짓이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전체 시장을 소유하는 것이 최선이다. 그리고 이 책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여러 번 언급이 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평균으로의 회귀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평균으로의 회귀 원칙이 뮤추얼 펀드 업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점이다. 즉, 업계 표준을 훨씬 능가하는 탁월한 성과를 낸 펀드는 이후 그 성과 수준이 평균이나 평균 이하로 회귀하는 강한 경향성을 나타낸다. 아무리 잘 나가는 펀드도 결국에는 꼬꾸라지고 평균으로 돌아가거나 오히려 평균 이하로 가게 된다. 지금 잘 나간다고 나중에도 잘 나간다는 건 아니다. 이 평균으로의 회귀가 주식시장을 지배한다. 마치 중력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펀드의 성공에서 운과 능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각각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알아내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담당 펀드 매니저가 처음과 같은 전략으로 이 펀드를 얼마나 오랫동안 운용할까? 펀드 자산이 엄청나게 증가했을 때도 자산 규모가 작았을 때의 성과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펀드 매니저가 선택한 주식 종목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성과를 내줄 것인가? 최근 성과를 기준으로 펀드를 선택하는 것은 위험하며 시장 평균을 훨씬 밑도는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농후하다. 슈드는 과거의 성적이 좋았던 ETF죠. 근데 그것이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또 의문을 우리가 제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책에서 읽었을 때는 슈드에 대해서 아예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스마트 베타 펀드 매니저들은 자신들만의 고유한 인덱스 펀드를 만들어냈다. 말로는 인덱스라고 하나 실제로는 액티브 전략을 구사하는 펀드다. 요컨대 시가총액 기준이 아니라 단일 요소, 가치, 모멘텀, 규모 등 혹은 혼합적 요소, 기업의 매출, 현금 흐름, 순이익, 배당금 등의 가중치를 부여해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예를 들어 어떤 스마트 베타 ETF는 각 기업의 시가총액이 아니라 주주에게 분배한 배당금의 가중치를 두고 지수를 구성한다. 본질적으로 스마트 베타 개념 자체가 대단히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이 개념이 세상을 바꿀 만큼 위대한 발상도 아니다. 시장을 이기는 일은, 그것도 꾸준히 이기는 것은 아주 어렵다. 지금은 이기는 요소로 보이는 것들이 내일은 지는 요소가 된다. 평균으로의 회귀를 간과하는 투자자는 큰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슈드라는 게 결국 배당을 잘 주고 좋은 회사들을 골라서 만든 ETF인데 좋은 아이디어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또 세상을 바꿀 만큼 위대한 발상은 아니죠. 결국 슈드도 평균으로의 회귀를 벗어날 수 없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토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시가총액 비율로 반영했는가? 아니죠. 두 번째, 평균으로의 회귀를 극복할 수 있는가? 아니죠. 시장의 수익률을 꾸준히 이길 수 있는가? 아니죠. 과거의 성과가 미래에도 보장되는가? 아니죠. 지금까지의 투자 성과가 운인지 실력인지 구분이 되는가? 아닙니다. 운용회사가 자체적으로 만든 종목 매수 퇴출 기준이 앞으로도 계속 성공적으로 작동할 것이라고 확신하는가? 아니죠. 존 보글님과 워렌 버핏은 완전 다른 사람입니다. 성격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투자 방법도 다르고 투자 성과도 다르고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온 사람인데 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얘기했던 건 주식 투자에 탁월한 능력이 없는 일반적인 투자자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슈드에 투자를 하지 말라는 안티 영상이 아닙니다. 절대로 저는 안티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인덱스 펀드도 완벽한 투자법이 절대 아닙니다. 슈드가 좋다, 슈드가 나쁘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S&P500 ETF인 VOO에 올인을 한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드에 투자를 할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도 보시고 다른 유튜버들 영상도 보시고 도서관에 가서 책도 빌려보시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서 나만의 기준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나만의 기준 없이 남들이 슈드를 산다고 따라 사는 거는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나만의 명백한 기준이 없으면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